I never knew a winter day could be warm until I found you. And to the storm I never knew when the night.
Do you think that Santa celebrates Halloween? Or do you think that Santa celebrates Halloween? Does he watch scary movies or they give him bad dreams? Would he dress like the Grinch to go trick or treat? Do you think that Santa celebrates Halloween? Do you think that Santa
Santa Claus
celebrates Thanksgiving? Or do you think that Santa
싱겁게 먹는 게 건강에 좋아. 오, 뭐야? 좀 멋있었는데?
Oh, sexy body.
아니야, 후라이가 멋있었다고.
자기야.
어?
take an afternoon nap while football's on T V?
내 스타일 너지?
Do you think that Santa celebrates Thanksgiving?
김치볶음밥에 마요네즈 넣어도 맛있대.
너 먹어. 갖다 줄까?
아니?
제 최애 드라마는 궁이거든요. 요새 궁을 다시 보고 있는데 이게 진짜 유치 뽕짝이고 그 당시에도 진짜 아 이건 아니지 하면서 봤는데 그래도 다시 보면 또 재밌단 말이야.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그냥 우리나라는 이런 입헌군주제가 아니잖아요.
일 킬로미터 앞 서울 톨게이트 이천백 원입니다.
그러니까 이, 이 세계관이 색다르다 해야 되나?
하이패스 차로는 십이, 십삼 차로
일단 노래가 너무 좋아. 두 번째
삼백 미터 앞에
프레드님 차도 엄청 골프잖아. 골프도 엄청 치고. 거의 진짜 그런 느낌이랑 비슷한 거야.
오른쪽 도로입니다. 이어서 이백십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초록색 차선으로
자기야, 해가 떠버렸는데 괜찮아?
응?
다발 구간입니다.
울어? 괜찮아.
저분 그거 저분 아니야? 저분 그
어, 식비 허영만 선생님.
아,
음.
음.
아.
일단 그러면 가격부터.
말로는 사만 원에 가져온다고 하는데 모르죠.
신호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저녁 때는 소자를 칠만 원에 팔지. 알게 뭐예요. 거기에 밥값, 공기밥 따로 받아서 이천 원이었지. 어, 저는 올해 외식한 돈 중에서 제일 아까웠던 것 같아요.
저 집의 유일한 장점은 친절하셨다. 근데 생각보다 막 비리거나 그런 건 아니었어.
어, 그냥 약간 비지찌개처럼 좀 구수한 맛?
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김치가 들어갔기 때문에 칼칼할 줄 알았어. 근데 칼칼한 맛은 아니었어. 도치 자체가 엄청 맛있는 생선은 아니다. 알이 메리트지.
나도 도치 자체 숙회는 버거운데 나한테는. 근데 알은 되게 고소하고 꼬들꼬들하고 맛있었어.
알 자체를 알찜으로 먹으면 그 중독성 있게 먹을 수도 있겠다. 알탕은 식도락을 즐기는 분들의 상급지?
상급자 코스.
어, 상급자 코스. 맞아서.
이게 뭐야? 바다 정원?
어, 여기 카페야.
아, 그래?
응. 와본 적이 없어?
응. 생각보다 막 엄청 빵 냄새가 많이 나지 않네.
응?
와, 잠봉베르 미쳤다.
잠봉베레?
이거를 이런 거 파는데 가름이 번개 다.
귀엽게 생겼다. 오이 바게트. 오이 싫어하는 사람한테 주면 겁나 싫어하겠는데?
배부르진 않아.
음.
이제 좀 배가 부른 것 같다. 확실히 쌀 빵 전문으로 하는 곳이어서 그건 진짜 맛있네, 빵이.
음. 먹을 때 부담이 없.
음. 빵도 엄청 부드럽고 치즈도 맛있고. 치콜라?
루꼴라.
루꼴라. 잘 봤어, 자기야.
어, 봐봐, 다시 해봐봐. 어, 다시 해봐봐. 근데 그렇게 작은 발박수는 처음 봤어, 자기야. 아니, 그거 뭐 약간 좀 드리블 같은데? 어, 드리블 같아.
어, 잘하는데?
네? 그 다음까지.
잘하는데?
Darling, everything's gonna be alright. I see that you've been crying, but you know I'm always on your side. Oh, oh.
줄 서야 되나 봐.
아, 배불러.
백템.
어머니, 앉아?
지금 오늘 바로 안 갈 건데.
이게 덜 맛있었으니까 그랬겠죠. 쉽진 않겠지만
라면, 맛있는 라면이 오랜만에 땡겨서 먹으려고요. 그리고 카스라이트 제가 좋아하는 거 제로 슈가. 이렇게 하면 완전 완벽한 연말 마지막 날이죠.
또 없어. 불안하게. 좀 멀리하고.
질리지.
음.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and put down all the weight from the day. Yeah. Go on, go on, go on, go on and tell me what's been blocking you away. 'Cause I know how it feels when the walls are breaking loose, when it's dark and I don't know what to do. Then I look at you, and your light fills up the room. Then I look at you, and I know I'll make it through. Oh, oh.
The times when you were falling, I will lift you up.